한 다락방 탈퇴 목회자는 헌금 설교에 대해서 다락방 성도들은 적지 않은 금액의 훈련비와 헌금을 요구받는다라며 다락방 훈련에 참여하면 그리스도와 또 빚이 남는다는 우스갯소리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현대종교TV의 탁지원 소장 인사드립니다. 참 세월이 살갔습니다. 1월 엊그제 같은데 벌써 12월 달 이단 뉴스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니까 감사하기도 하고 늘 반갑고 아쉽기도 한 그런 마음들이 크게 듭니다. 자, 그동안 유튜브 현대종교 TV를 위해서 수고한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요. 뒤에는 우리 편집으로 또 촬영으로 녹화로 도와주시는 집사님 두 분이 계시는데 너무 쑥스러워서 우리 집사님들은 인사 대신에 더 열심히 만드는 것으로 대신하시겠다 하시고요. 자, 우리 조민기 차장 그동안 열심히 또 제 옆에서 수고해 주셨는데 항상 저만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여러분들을 찾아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 기자들과도 가끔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고 있지만 오늘 제 시간에 우리 조민기 기자 잠깐 옆에 모셔서 연말 인사 나누면서 오늘 네 가지의 뉴스 중에 첫 번째 뉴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자, 연말 인사, 성탄 인사, 새해 인사 다 더불어 해주시면 좋겠네요.
세월이 살갔습니다. 어떻게 소장님과 좀 비슷했나요? <laughs> 소장님과 늘 함께하면서 현대종교 TV로 여러분들에게 이단에 대한 정보를 나눠드리게 되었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이단은 예방이 우선이다 라고 소장님께서 늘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계속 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뉴스는 다락방 류광수 청년들에게 1억 빚내서 헌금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1억 원씩 빚내서 헌금하라는 세계복음화 전도협회, 일명 다락방이라고 불리는 곳에 류광수의 설교에 무리한 헌금 강요라고 하는 비판의 목소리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류 목사는 지난 10월 22일 데살로니가 교회의 시작이라는 제목의 주일 설교에서 청년들에게 고액의 헌금을 요구하는 발언을 했지요. 성도들은 좋은 집과 차를 소유하는데 교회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또 본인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모두 팔고 헌금했다며 빚내서 하나님께 헌신하려 한다고 전했지요. 한 다락방 탈퇴 목회자는 헌금 설교에 대해서 다락방 성도들은 적지 않은 금액의 훈련비와 헌금을 요구받는다라며 다락방 훈련에 참여하면 그리스도와 또 빚이 남는다는 우스갯소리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과거에도 덕평 RUTC Remnant, 미국 Remnant, 서울 237 센터 등으로 엄청난 헌금을 걷어들였다며 순수한 마음으로 빚을 내어 헌금하는 성도들이 안타깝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다락방만 이런 헌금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지난번 저희가 한번 소개했던 적 있지요. 이요한 구원파라고 알려진 생명의 말씀 선교회도 종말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며 연금 축적, 건축, 헌금을 종용하며 개인적인 재난지원금이나 재산까지 공증해서 바치라는 설교로 인해 빈축을 사기도 했는데 어쩜 이단들의 헌금 설교가 그 맥락이 같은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보면서 우리 교회들 중에도 좀 찔리는 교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은혜 받고 또 감동과 감격으로 하나님께 바쳐지는 이 헌금에 대해서 지나친 강요가 그렇게 제기되어지는 그런 교회들도 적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물질 하나님께 바쳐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물질을 지나치게 강요하는 것, 종용하는 것도 저는 이단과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생각 같습니다. 이단들의 여러 헌금에 대해서 강요하고 압박하는 이야기 오늘 좀 전했는데요. 더욱 건강한 교회로서 이단 대처하는 우리 모든 교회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첫 번째 뉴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